저희들은 가맹비나 로열티를 지금 현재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육비하고 오픈 때 저희들이 2일간 지원이 나가서 오픈 행사를 함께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200만 원, 그리고 저희 가마 세대, 뭐 간판, 전면 간판, 돌출 간판, 뭐 에어 간판, 그리고 전면에 선텐, 그리고 내부에 메뉴판, 뭐 이런 걸 기타 등등을 해서 간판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런 부분하고 냉장고가 세 가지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반찬 냉장고, 다이 냉장고, 또 닭을 400마리를 넣을 수 있는 냉장고 등 주방에서 할 수 있는 식기류를 모두 저희들이 공급해 드리고, 매장 운영을 하시게 되면 인테리어를 하셔야 되는데 저희들이 인테리어는 관여를 하지 않고 점주님께서 아는 지인한테 부탁해서 인테리어를 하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저희들이 인테리어 시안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간판은 저희들이 하는 이유가 간판은 일률적으로 나와야 된다. 인테리어 깔끔하게 돼 있는 가게를 잡으셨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그것을 뜯어내고 하는 구조가 아니고 리모델링 형태로, 일단은 창업 비용은 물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500만 원입니다.